보물지도와 함께하는 누누다이아가 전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 믿을 수 있는 안전한 누누다이아를 찾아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요 계정 제가 최애하는 법사 계정의 부캐릭이거든요. 네, 마이너스 손의 부캐릭입니다. 예전에 뇌신에서 마검사로 공짜 클체 때 클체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뭐 스킬을 보시면은 스킬이 아무것도 없거든요. 아이템만 이제 법사로 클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템만 바꿔가지고 제 마이너스 손에 끼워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영혼까지 끌어 모아가지고 요렇게 어, 빨템 다섯 개를 준비를 했거든요. 그리고 무기까지. 예, 무기가 악마왕의 룬소드. 자, 호루스가드 일기장에서 먹은 거고, 메인 퀘스트에서 먹은 거, 그 다음에 데몬에 붙인 오만 삼 층에서 먹은 거고, 족쇄는 이제 법사다 보니까는 명법 구당의 증표를 많이 캐죠. 어, 그래가지고 족쇄 만들었고, 요거는 일기장에서 먹은 겁니다. 두 개는. 그래서 오늘의 취지는 아이템을 법사 아이템으로 바꿔가지고 본 캐릭에, 예, 끼워주는 거죠. 자, 일단은 견적을 한번 내볼게요. 이벤트 탭에, 자, 우리 형님들 참고만 하시면 좋고, 이 스킬을 어떻게 바꾸느냐 그게 아닙니다. 어, 아이템을 바꾸기 위한 클래스 체인지입니다. 자, 일단 장비만 바꿀 거고, 요거 악마왕의 지팡이로 교체. 자, 신발은 데몬의 부츠 제가 확인하니까 흑색으로 바뀌더라고. 예, 먹은 거니까 요거 교체. 자, 각반 같은 경우에는 지식의 각반으로 교체. 자, 헬바인의 족쇄는 이프 목으로 가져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었지? 어, 장갑 타장 같은 경우 드장으로 바꾸면 또 마명이 붙죠. 자, 방패 요거 볼게요. 호가더. 요거는 이제 뭐 신요방이라든지 뭐 심한 이런 걸로는 안 바뀌더라고요. 어, 심한으로 바뀌었으면 가지고 갈 건데, 솔직히 마법사의 가더, 깃털 가더 이거는 크게 의미가 없어가지고 추후 오림 진행하면서 녹여가지고 축주문서로 바꿀 예정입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서른다섯 개의 어, 물약이 들어가거든요. 어, 상점 장비는 안 바꿀 거고 일단은 저장을 할게요. 서른다섯 개. 자, 상점 보시면은 저거 에피소드의 특별 제작 증표 있거든요. 요거 꾹 눌러 가지고 제작 눌러 보시면은 에피소드 성장 물약 보급 상자라고 있어요. 요거는 이천 다이아 두 개가 들어가죠. 증표 하나당 천 다이아. 요거 꾹 누르면은 자, 물약 서른 개 주고 뽑기팩 제작 티켓 두 개, 그 다음에 코인 상자 열 개, 명예주화 삼천 개 요렇게 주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코인 같은 경우에는 예, 본 캐릭으로 오픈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상점 들어가 가지고 제작 증표를 살게요. 두 개. 두 개를 사주고, 자, 요거 제작을 해가지고 맞는지 확인. 예, 요거 맞죠? 요거 제작을 눌러줍니다. 자, 요렇게 제작을 했고 바로 오픈. 자, 물약 서른 개인데 서른다섯 개의 물약이 들어갔거든. 자, 요거는 코인 상자는 창고 이동이 가능하죠.
에? 이게 어디로 갔지?
자, 자, 일단 뽑기팩 먼저 한번 해볼게요. 어, 이거 성물 뽑기로 되는구나. 성물로 두 개 해가지고 제작을 해주고, 자, 최상급 성물 두 팩 갑니다. 자, 초따기만, 오, 뭐야. 오, 나이스. 좋습니다. 이러면 벌써 이제 본전 이상 했죠? 자, 색깔이가 다 또 초따기가 들어있죠. 자, 이래도 뭐 spec up 되는 거지 뭐. 있는 건지 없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확정. 중복이네요. 어, 티제이 쿠폰 나오고 나서 한번 돌려야 되겠네. 상점 들어가서 물약이 서른다섯 개인데 다섯 개가 부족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 삼백 다이아짜리 있죠. 어, 요거 성장 물약 두 개만 구매를 할게요. 두 개 구매해가지고 오픈. 그럼 서른여섯 개 되거든요. 자, 상점 들어가가지고 다시 마법사 들어가서 불러오기를 누릅니다. 숙련도도 바꿔보자. 자, 룬소드에서 지팡이로 교체를 합니다. 자, 요렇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 형님들 그 무기는 총 세 개 가능. 어, 요거 갑옷 네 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망토 두 개, 신발도 두 개 되고, 룬 두 개 가능하고, 각반 두 개, 목걸이 두 개, 반지는 네 개까지 가능하고요. 벨트 두 개, 투구 두 개, 티셔츠 두 개, 장갑 두 개, 귀걸이 두 개, 방패 두 개, 팔찌 두 개, 요렇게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클체 요청. 요렇게 됐죠. 어, 클체가 되면 이따가 접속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클체가 완료됐거든요. 어, 법사로 바뀌었죠. 본캐가 마이너스 손. 자, 일단은 마검사에서 법사로 클체가 완료됐어요.
아, 자, 일단은 중요한 게 이게 아니잖아, 그죠? 예. 아이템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바뀌었거든요. 본캐로 옮겨야지. 자, 현재 스펙이 스펠 파워 칠십삼, 물방 백구십오, 마명이 지금 오십구 나오거든요. 오십구. 자, 인트 육십칠입니다. 현재 장비는 요렇게 차고 있어요. 영상의 지팡이, 육지부, 뭐 요런 형태로 지금 차고 있거든요. 라이아 목걸이 가지고 있고 요렇게 지금 현재 장착 중입니다. 자, 그러면 찾아가지고 한번 껴볼까요? 둘, 셋, 넷, 다섯 개. 자, 코인 상자까지 다 찾아버려. 자, 그러면은 악지로 바꿔주고 각반을 지식각반, 목걸이, 목걸이, 목걸이 얘로 인트 두 개 올랐고 마명 세 개 올랐네요. 갑옷을 이제 다이아 수급을 해가지고 모아가지고 흑롭으로 바꾸거나 아니면 일기장에서 흑롭을 뽑아내야 될 것 같네요. 축작도 쭉 해야 되고, 그죠? 흑롭이 생기면 마명 세 개가 더 올라가고, 자, 흑장로 샌드를 일단 삼 강을 해놓을게요. 메인 퀘스트 해가지고 축제를 주면은 또 축제 러쉬를 하면 되거든요. 그죠? 요렇게 하면 되고, 치령 스물여덟 장 있네요. 지팡이를 작업을 좀 해봅시다. 축복 부여 주문서도 열여섯 장 있거든요. 아니, 일 강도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거 뭐 버그인가? 자, 일 강 됐죠? 몇 장 만에 일 강 된겨? 아니, 요 근래 뭐 바르는 거 뭐 이런 거 악세도 그렇고 왜 이렇게 안 발리지? 이거는 그래도 성공 확률이 십 퍼센트인데.
스물여덟 장이면 그래도 이 강은 돼야지. 어, 이 강 됐고. 네 장 남았죠? 오, 바로 삼 강 좋았다. 좋습니다. 그럼 축복부여도 해야 되잖아. 일단은 축복부여 이번에 공방에서 준 거하고 그걸로 실패. 오케이, 다섯 장 만에 됐고. 오케이, 일곱 장 만에 됐고. 그래도 두 개 축복부여 했으면은 성공적이네, 그죠? 악지 어, 됐고, 지식각반 됐고. 일단은 요렇게 해가지고 물방 오히려 하나가, 물방은 두 개 내려갖고 스펠은 하나 올랐거든요. 자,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컬렉 박아야지. 등록에 int 컬렉에 넣을게요. int 컬렉에 넣고 이제 다이아 열심히 모아가지고 그거 해주면 되겠다, 형들. 이뮨 배워주면 돼요. 영스에 지금 이뮨을 못 배운 상태. 그리고 아직 끝난 게 아니거든요. 자, 명코상자로 열 개를 바꿔가지고 두 개씩 가줄게요. 두 개씩. 곧 삼백만 개가 다 돼가지고 어, 십만 개, 오만 개 이렇게 터지면 되거든요. 자, 일단 삼만 개, 이만 개, 그렇지, 육만 개, 그렇지, 육만 개, 이만 개. 아, 오만 개 부족하네요.